발언 전체를 보시면 여러분들도 전효성 씨가 페미니스트는 아닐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짜란! 안녕하세요. 탈코르셋 유튜버 제이비입니다. 전효성 씨가 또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여성가족부에서 여러분의 세금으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그 채널에 당연히 여러분의 세금으로 만들어진 희망그림 캠페인이라는 컨텐츠가 있는데요. 전효성 씨가 그 캠페인에 출연해서 한 발언이 문제가 되었죠. 전효성이 꿈꾸는 안전한 대한민국.
좀 어두워지면은 집에 들어갈 때마다 항상 내가 오늘도 안전하게 살아서 잘 들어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들어간단 말이에요.
일단 여기까지. 이 발언이 뜨겁게 불타는 발언인데요. 현명한 참 페미니스트로서 보건대 이 발언만으로 전효성 씨가 페미니스트다라고 단정짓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전효성 씨가 느끼는 생명의 위협에 대해 우리는 전혀 알지 못하잖아요. 전효성 씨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만 생각해서 전효성 씨의 발언을 공격해선 안 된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나라가 휴전 중인 국가긴 하지만 전시 상황도 아니고 무정부 수준으로 치안이 막장인 것도 아니고 자경단과 범죄 조직이 활개치고 있지도 않은 데다 범죄가 만연하고 강도가 빈번하게 일어날 정도로 슬럼화되지도 않았지만 국뽕 제외하고 세계 top class로 치안이 좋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전효성 씨의 생명을 노리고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전효성 씨가 생명의 위협을 받을 만한 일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경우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 경찰에 신고를 하는데 그러지 않고 무작정 두려워만 한다는 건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조두순도 지켜주는 게 대한민국 경찰입니다. 그런데 경찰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 경찰조차 손절할 만한 잘못을 저질렀거나 아예 경찰이 지켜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범죄 조직이나 테러 단체의 표적이 되었다던가 그런 걸 우리는 모르니까 우리의 입장에서 함부로 얘기해선 안 된다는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효성 씨가 페미니스트가 아니라고 판단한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논란이 된 발언은 저 부분이지만 이후에 이어지는 발언도 충격적이거든요. 왜 앞부분의 발언만 조명되었는지 모르겠는데 발언 전체를 보시면 여러분들도 전효성 씨가 페미니스트는 아닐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집에 잘 들어갔어? 안부 인사를 묻잖아요. 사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게 아닌데 우리는 당연한 게 그런 걸 하고 있잖아요.
아니요, 당연한 겁니다. 우리는 그걸 인사라고 해요. 잘 들어왔어? 잘 먹었어? 잘 잤어? 잘 왔어? 잘했어? 잘했어? 잘 샀어? 안녕? 이건 인사입니다. 인사가 당연하지 않은 삶을 살아오셨나 본데 어떤 삶을 사신지는 모르겠지만 보통의 경우 이건 당연한 겁니다. 기본 예절이에요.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고 걱정이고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는 수단입니다. 물론 그 어원을 따지면 무탈함을 묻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게 꼭 생명의 위협을 나타내는 건 아니에요. 이어서 전효성 씨가 생각하는 안전한 사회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는데요.
정말 모두가 자유롭게 자신의 생각을 잘 말하고 다니고 싶을 때 다닐 수 있고 사랑하고 싶을 때 사랑하고 헤어지고 싶을 때 헤어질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있는 사회가 안전한 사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랑하고 싶을 때 사랑하고 헤어지고 싶을 때 헤어질 수 있는 자유가 있는 사회. 전효성 씨, 사랑을 혼자 하면 가능합니다. 혼자 하면 괜찮아요. 그런데 사랑을 둘 이상이 할 경우에 두 사람 생각이 딱 맞으면 좋겠지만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그럴 거예요. 먼저 타오르는 사람이 있으면 먼저 식는 사람도 있는 거죠. 나는 사랑하는데 상대방은 원치 않을 수도 있고, 나는 헤어지고 싶은데 상대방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갈등은 당연한 겁니다. 그걸 조율하고 맞춰보려고 노력하는 거죠. 운명적으로 만나서 둘이 같은 생각을 동시에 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나 사랑하고 싶으니까 사랑할래. 나 헤어지고 싶으니까 헤어질래. 이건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 눈꽃만큼도 없는 거예요. 무례하고 이기적인 거죠. 안전한 사회가 아니라 오히려 폭력적인 사회입니다. 전효성 씨가 어떤 삶을 살아온 건지는 모르겠어요. 프로토스들이 신경삭 잘리고 보인 반응이랑 비슷하긴 한데 뭐가 됐든 전효성 씨가 살아온 세계와 지금 세상이 괴리가 있어 보이니까 인간 사회에 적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효성 씨는 과거에 민주화 발언으로 일베 논란이 거하게 터졌던 분인데 몰라서 그랬고 잘못했다고 반성하면서 이후에 한국사 자격증을 따는 등 무지했던 부분에 대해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다시 이미지를 회복하는 데 성공했거든요. 이번 발언도 비슷한 맥락에서 보고 있습니다. 역사에 대한 무지가 일베 논란으로 터졌다면 인간 사회에 대한 무지가 페미니스트 논란으로 터진 것 같아요. 정말 문제 있는 삶을 살아온 게 아니라면 좀 모자란 친구가 열심히 하다 보니 실수했구나 라고 보여집니다. 전효성 씨가 희망그림 캠페인 8편이고 안예은 씨라는 분이 5편을 찍으셨는데요. 인지도가 없어서 논란이 안 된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안예은 씨라는 분 영상도 수상합니다.
밤길을 걸을 때 그 소음 차단되는 이어폰 있잖아요. 그걸 볼륨을 크게 키우고 음악을 들으면서 산책을 해도 무섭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사회예요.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볼륨을 최대로 높이고 밤길을 걸어도 안 무서웠으면 좋겠다. 전효성 씨가 느낀 생명의 위협과는 달리 이분은 근원적인 공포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일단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을 볼륨 최대로 끼고 다니는 건 위험합니다. 공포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위험해요. 사고 나고 다칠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위험을 알리는 신호는 시청각 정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각 정보는 훨씬 직관적이지만 직진성을 띠기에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청각 정보로 범위 전달을 하는 건데요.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으로 청각을 차단하면 시각이 닿지 않는 곳에서 오는 위험 신호를 캐치할 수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위험합니다. 현명한 참 페미니스트 여러분은 절대로 그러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그런데 안예은 씨는 위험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무섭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사회예요.
안 무서웠으면 좋겠다 라고 하거든요. 위험하다는 걸 알고 말한 건지 모르고 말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안예은 씨의 발언은 위험한 행동을 하면서도 안 무서웠으면 좋겠다는 거죠. 안예은 씨랑 똑같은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고대 바이킹 전사들은 전투에 돌입하기 전 환각버섯을 복용해 공포를 잊고 트랜스 상태에서 전투에 임했습니다. 화살을 맞고 팔다리가 떨어져 나가도 계속해서 싸웠죠. 아랍의 암살자 집단으로 유명한 어쌔신의 어원은 해시시를 하는 사람이라는 뜻의 하샤신입니다. 해시시는 대마를 농축해서 만드는 대마 수지인데요. 이 해시시를 통해 환각 상태에서 공포를 느끼지 않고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공포는 인간의 본능입니다. 인류가 쌓아올린 죽음에 대한 데이터베이스예요. 어두운 곳, 높은 곳, 깊은 곳 당연히 위험하고요. 맹수라던가 흉기라던가 나아가 오컬트적 관점에서 귀신 나올 것 같다고 하는 폐가 같은 경우에도 감염이나 파상풍 같은 죽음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런 걸 불편하다고 느끼는 게 바로 무서움입니다. 본능이라고요. 현대 심리학의 거장 토가시 요시히로 선생님의 저서에 유능하고 용감한 우복인 선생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복인 선생님이 극도로 위험한 작전에 임하게 되었을 때 작전의 위험성에 대해 확인하면서 제정신이냐고 물었습니다. 두려워서 확인차 물어봐 놓고 상대방이 두려운가 하면서 꼽주니까 우복인 선생님도 지기 싫어서 이 악물고 안 두렵다고 신난다고 자신의 공포를 부정합니다. 그래서 그 임무에서 죽었어요. 만약 우복인 선생님이 자신의 공포를 받아들이고 조금만 더 조심스럽게 행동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다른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겠죠. 경상도의 아귀라는 분은 쫄리는데도 버티다가 결국 한쪽 손을 잃었습니다. 쫄고 겁먹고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건 나쁜 게 아닙니다. 뇌의 편도체라는 부분이 공포를 관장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도체를 절제하면 공포를 느끼지 않는다는 말이 있는데, 안예은 씨가 말하는 안전한 사회가 전 국민이 편도체 절제술을 받은 사회가 아니라면, 안예은 씨가 전쟁광이라서 공포를 느끼지 않는 윈터솔저가 되고 싶다거나 약쟁이라서 약을 오지게 빨고 싶은 게 아니라면 인간의 본능을 거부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섭다는 건 본능이 조심하라고 경고하는 거거든요. 여가부 채널을 쭉 둘러보면 골 때리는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일부러 매기는 건가 싶기도 하고 세금으로 참 대단한 일을 한다는 느낌을 받는데요. 안예은 씨의 광전사적인 면모나 경찰에게 말 못할 사정을 가진 전효성 씨를 패널로 섭외한 걸 보면 여가부가 체제 전복을 위한 공작 활동을 벌이고 있는 게 아닌가. 지금까지 탈코르셋 유튜버 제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